안녕하세요. 러시아 정치 현황입니다. 먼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국정평가를 보겠습니다. 자, 긍정평가가 육십사 퍼센트, 그 부정평가가 삼십사 퍼센트로 긍정평가가 삼십 퍼센트 포인트 차 우세합니다. 다음은 러시아 주요 정치인 신뢰도를 보겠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 이십구 퍼센트, 미하일 슈미즈친 십이 퍼센트, 블라디미르 지리노프스키 십 퍼센트, 세르게이 쇼이구 팔 퍼센트, 세르게이 라브로프 칠 퍼센트, 알렉세이 나발니 오 퍼센트, 겐나디 주가노프 사 퍼센트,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이 퍼센트, 세르게이 미노로프 이 퍼센트, 세르게이 쇼바, 소바닌 이 퍼센트, 세르게이 푸갈린 푸르갈 이 퍼센트, 비아체슬라프 볼로딘 이 퍼센트, 니콜라이 플라토슈킨 이 퍼센트, 파셸 그루지닌 이 퍼센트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십칠 퍼센트포인트 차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조사기간은 레바다 첸드르 조사기간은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이일까지입니다. 표본 길이는 천육백십육 명입니다. 총평입니다. 러시아 원외 야권 지도자 주도, 야권의 주로, 주요 지도자였던 알렉사이 나발니가 차 섭취 후 의식불명 상태에 빠지면서 푸틴 진영에, 푸틴 진영에 의한 방사능 홍차 테러 재발을 의심받았던 가운데 독일에서의 재활 이후에 러시아 입국과 동시에 체포되고 측근을 통해 수조에서 수십조 원에 달하는 푸틴의 비리 및 사생활 의혹을 터뜨리면서 러시아 야권에서 가장 주목받는 정치인으로 떠올랐습니다. 현재 푸틴의 국정 지지율은 육십사 퍼센트로 언뜻 보면 매우 높아 보이지만 레바다 조사에서 최저치가 이십 년 사월, 사월에서 오월 조사에서 나온 오십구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였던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즉 러시아의 정치 지형을 감안하면 연금 박탈 논란 이전에 팔십 퍼센트대에 달했던 압도적인 지지를 아직까지도 완전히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청년층을 중심으로 긍정 및 부정평가가 역전 직전에 놓였습니다. 독살 미수 사건 전후에 진행되었던 어, 정당 여론조사에서도 여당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가 붕괴되고 간신히 회복됐으며 해당 추세가 현재까지로 지속되는 중입니다. 현재 러시아에서는 집권여당 통합, 통합러시아당의 지지율이 지난 총선에 비해 매우 부진한 가운데 제일, 이 야당에 위치해 있는 공산당과 자유민주당이 그 반사이익을 조금이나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코로나 사태 와중에 강행된 개헌 국민투표에 대한 불만 고조, 세르게이 푸갈, 푸르갈 하바롭스크 주지사 긴급체포 등에 의한 시골 지역 소외감 및 박탈과 폭발, 정부 대응도 제대로 못하는 와중에 코로나를 빌미로 경직되온 사회 분위기, 이웃나라 벨라루스에서 대규모 시위 발생, 그리고 나발니의 폭로로, 폭로로 인한 시민들의 분노 포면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어, 하지만 나발니에 대한 긍정, 긍정평가 급상승세로 불구하고 청년층이 그 대부분의 여론 전, 전체 여론의 십구 퍼센트에 불과하며 무려 오십육 퍼센트라는 러시아 국민들이 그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푸틴을, 푸틴을 대체하기엔 아직 역량이 많이 부족해, 부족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크림반도 합병 및 동부 우크라이나 군사 개입으로 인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지지율은 폭등세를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연금 수령 연령 상한, 즉 남성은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여성은 오십오 세에서 육십삼 세, 육십 세 공고, 공고 이후 러시아인 특히 남성층의 극심한 반발, 어, 일 년만 받고 죽으라는 거냐. 왜냐면 러시아는 남, 러시아 남성 평균 수명 육십육 세이기 때문입니다. 이 터지면서 그 인기가 예전만 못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천구백십팔 년 구월 지방선거에서 여당들이 일부 지역, 즉 하, 하시키아 공화국, 하바롭스크주, 블라디미르 주를 야당에게 내주며 위기에 몰렸, 몰렸습니다. 그 와중에 집권 여당은 연해주 주지사 선거 개표 과정 개입하고 이에 대해 선거관리가 러시아 역사상 초유의 재선거 선거 결정을 내리자 아예 유권, 야권 후보 출마 자격을 박탈하게 하는 등 추태를 보였습니다. 게다가 이천십팔 년 대선 직후엔 러시아 주요 대도시 중 하나인 에카드, 에카테린부르크 시장직에 반푸틴 성향의 에르게니 노이즈만이 재임하여 정권의 비판을 가자 해당 도시만 직선제를 폐지하고 임명제를 적용한 등 매우 졸렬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여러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당에 대한 러시아인들의 불신은 여전히 가라앉지 않았으며 이제는 푸틴 집권 극초반 수준으로 여, 여당 지지율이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연금개혁의 중추였던 드미트리 메리, 메드베데프 총리의 영향력이 흔들릴 기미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푸틴 대통령의 인기가 여전히 타 정치인들에 비해 압도적, 압도적인 만큼 아직까지는 러시아 정국이 급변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구월 지방선거 직전 선거관리에서는 서명이 잘못됐다는 이유로 반정부 무소속 후보들에게 등록을 대거 취소하면서 항의 시위가 폭발하여 수만, 수만 명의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후폭풍으로 러시아 시의회 선거에서 야권 후보들에게 무소속 후보들의 지지층의 투표가 대거 쏠린 결과 여당의 의석의 삼, 삼분의 일을 잃고 과반이 과반, 즉 이 사십오 석 중에서 이십삼, 이십오 석을 유지하는 등 실질적인 대참패를 당했습니다. 또한 하바롭스크에서는 자유민주당이 십팔 년 주지사 선거 승리에 힘입어 주의회 선거에서 압승했습니다.
이슈 반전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푸틴 대통령은 이천이십 년 일월 메드베데프 총리 내각을 총사퇴 형식으로 해임, 해임했으며 국민들을 달래기 위해 최저 생계비에 맞춘 최저임금 보장과 물가 상승률에 따른 연금 지급의 조정을 약속하는 헌법 개정안을 사월 이십이일 국민투표에 붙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가 터지면서 국민투표는 무기한 연기가 되었으며 레바다 센트로 여론조사에서 해당 개헌안과 푸틴 개인의 지지율도 칠십일 퍼센트에서 오십사, 육십구 퍼센트에서 오십구 퍼센트로 크게 낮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푸틴 대통령은 선거 일자를 칠월 일일로 확정하면서 지지세를 결집하려 애썼으며 우여곡절 끝에 표면적으로는 압도적인 지지 속에서 개헌안이 통과됨에 따라 팔십오 세가 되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합법적인 대통령 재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칠월 일일 치러진 러시아 개헌안 국민투표의 결과 대통령 연임 제한 사실상 철폐, 영토 분리 불가, 즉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일본 북방영토 주장 완전히 거부 선언 등 또 동성결혼 금지 조약을 포함한 헌법 개정안이 칠십팔 점 오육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통과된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지역에서 투표율이 백 퍼센트를 넘기고 찬반이 바뀌는 등 고질적으로 발생하는 부정선거 의혹을 이번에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이벤트로 정당성을 확보한 것도 한순간이었습니다. 선거 후로도 코로나 사태가 점점 가라앉지 않아 정부 지지율에 큰 해가 되고 있, 있었기에 임상실험도 제대로 마치, 안 마친 스푸트니크 브이 백신을 급히 내놓는 등 무리수까지 두었으나 별다른 정치적 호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국민투표 직후 눈에 가시였던 세르게이 푸르갈 하바롭스크 주지사를 과거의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하면서 그동안 대도시에 비해 비교적 조용했던 극동지방에서 만 단위의 대규모 시위가 발생했으며 옆나라인 벨라루스에서 대선 부정선거 논란이 터지며 수십만 명이 거리로 쏟아져 나옴에 따라 러시아 정부는 시민사회 움직임을 매우 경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악재가 겹치자 초조해진 푸틴 정부가 시민사회에서 영향력을 큰 나발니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홍차 테러를 재시도했다고 보는 의견이 많은 상황이며 파벨 그루지닌, 즉 이천십팔 년 대선 후보 등 러시아 제일 야당인 공산당의 주요 인사들도 타깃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위와 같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하락세가 계속될 경우 이천이십일 년 총선에서 통합 러시아당의 과반, 과반수마저 흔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오십사 점 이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은 것으로 무려, 것으로부터 무려 이십삼 점 육 퍼센트 포인트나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와중에 나발니는 기적적인 재활 속에서 러시아 정부의 각종 위험에도 불구하고 푸틴의 비리 속에 세워진 초대형 궁전과 각종 명품을 두른 푸틴의 숨겨진 사생활 의혹을 터뜨리며 대규모 시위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아내인 율리아 나발니아 역시 시위의 주도자로 이목을 끌고 있는 상황에서 나발니의 과거 이런 발언, 즉 불법 체류자들은 충치와 같, 충치와 같다 하는 이력 때문에 전 세계 진보층에선 우려의 목소리 역시 나오는 중입니다. 반면 푸틴 정권은 스푸트니크 V 백신의 노, 새롭게 입증된 놀라운 효과를 기치로 타국 외교 인사들과의 협력을 이끌어내고 러시아인들의 자부심을 증진시키는 방향으로 나발니 사태를 가라앉히려 하는 중이며 친이스라 러시아 중, 국가들을 중심으로 그 효과가 점점 나타나는 상황입니다.